밸런스 엑스티 투 하네스를 이용해서 blower를 작업을 하실 때는 하네스를 먼저 장착을 하시는데, 제일 처음에 가슴 쪽, 그리고 허리벨트를 하시고 내 사이즈에 맞춰서 이제 길이 조정하시는 겁니다. 양쪽 다 줄을 쭉 당겨서 가슴 밀착, 가슴 가운데쯤에 이제 밀착을 시키시고, 요거는 이제 남성분들은 지금 장착되어 있는 요 부분에다 하시면 되고, 여성분들은 밑에 부분에다가 연결하시면 되고, 또 허리벨트도 지금 요 상태에서는 이제 길게 돼 있으니까 그냥 잡아당기시면은 조절이 가능합니다. 나중에 끌 혹시나 뭐 늘리시려고 하실 때는 그냥 요 반대편을 잡아당기는 게 아니고 윗부분을 살짝 푸시해 가지고 눌러주시고 잡아당기시면 조정이 편합니다. 그리고 지금 blower를 쓰실 때는 이 상태에서 조립하면 blower가 바닥에 많이 닿으니까 끈 조절을 하시는데, 요 밑에 끈을 일단은 최대한 밀착을 시켜가지고 하네스 자체를 좀 많이 올려야 돼요. 힙 패드 자체의 스윙 패드를 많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조절, 조절. 그래서 패드 자체를 좀 어떻게 보면은 옆구리 좀 위쪽으로 위치를 하시면은 나중에 blower를 장착해, blower를 딱 걸어 놓으시고 놨을 때, 양손 놨을 때 이제 너무 지금처럼 이제 지면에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이쪽 면을 좀 더 밑으로 내리시고, 이 자체를 밑으로 내리시고 이쪽 끈을 다시 조정해서, 그러니까 내가 손을 놨을 때는 한 이 정도 높이 되면 되게 편하게 이제 작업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핸들링 하실 때도 얘를 들고 핸들링을 하는 게 아니고, 이 상태에서 핸들링 하실 때는 들고 핸들링 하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그냥 말 그대로 진짜 편하게 blower 자체나 배터리 무게를 온몸에 다 분산을 시키기 때문에 편하게 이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작업하시다가 이제 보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좀 더 먼데 이제 작업을 해야 된다 그랬을 때는 이 자체가 이제 스윙 패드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밀 수 있고 뒤로 당길 수 있고, 이때도 뭐 들면서 미는 게 아니고 그냥 슬라이딩이 쉽게 돼 있으니까 앞으로 밀면서 작업하시고 뒤로 당기. 작업하실 때는 전원 버튼 일단 먼저 on 시키시고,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내가 낙엽 같은 걸 민다 그랬을 때는 바닥에 대고 방향을 살살 당겼을 때 낙엽이 밀리는 느낌이 납니다. 그러면 그 밀리는 느낌에서는 크루즈 버튼, 그럼 그 다음부터는 핸들링을 안 하고 거리를 조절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앞부분만 잡더라도 핸들링을 편하게 할 수 있고. 지금 여기 고리 보시면은 나중에 이제 제품 자체를 이제 다 blower를 다 사용하시고 이제 분리를 하실 때는 이걸 윗부분을 살짝 눌러가지고 분리하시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은 레바를 밑으로 내리시면 통으로 분리가 됩니다.
그리고 레버 자체는 다시 장착하실 때는 위로 올린 상태에서 집어넣고 이 자체를 젖히시면 이제 장착이 다시 되고, 이 자체는 예초기를 쓰실 때는 패드가 말 그대로 스윙 패드 자체가 힙 패드 거의 허벅지 약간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얘를 다시 조절, 끈으로 조절하시면 되고, blower 같은 거 사용하실 때는 blower 광길이 때문에 항상 올려가지고 어떻게 보면 가슴 높이 정도, 옆구리에서 가슴 높이 정도 놔두시고 작업하시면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